자, 이번에 저희가 준비해본 컨텐츠는 요즘에 커피 브랜드에서 간편 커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원두 내려먹고 이런 거 귀찮으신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 간편 커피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준비한 커피는 웨이브온 커피라는 브랜드의 동일한 원두로 만들어진 캡슐 커피, 네스프레소 캡슐입니다. 그리고 드립백, 컵에 걸쳐서 물만 내리면 커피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커피 티백, 모두 같은 원두를 가지고 생산이 됐기 때문에 공평한 느낌으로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뒤에 제조법을 다 친절하게 적어 두셔가지고 한번 이대로 제조를 해본 다음에 우리가 나눠 마셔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저는 집에서 개인적으로 커피를 내려 마시기는 하지만 어, 가끔은 티백이랑 드립백도 되게 맛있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뭐 이렇게 같은 원두를 두고 비교해보고 이랬던 적은 저도 없어가지고 결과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드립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읽어볼게요. 일 번 화살표 방향으로 절취선을 따라 뜯어주세요. 아, 일단 뜯어야겠다. 포장을 뜯으면,
그럼 설명을 못 보잖아요. <laughs>
아, 이걸로 볼게, 이걸로 볼게. 하나 더 있으니까. 드립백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절취선을 뜯고 종이컵, 종이 클립을 양방향으로 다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컵에다 걸고 구십사 도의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 이, 삼 회에 나눠서 부어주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절취선을 뜯으라고 돼 있죠? 뜯을게요. 그리고 컵에 걸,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리죠. 집에 저울이 있으면 좋긴 한데 만약에 없으시면은 이백 밀리리터 정도라고 써 있었으니까 종이컵 한 컵 정도 물, 종이컵 한 컵 정도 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까지 나?
저희는 마침 저울이 있으니까 저울을 이용해 볼게요. 한 육십 그램 정도 먼저 넣, 넣을게요. 그러면 물이 다 내려갈 때쯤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오, 꽤 많이 나오는데? 이거 한 컵 나오네요. 진짜 간단하죠. 한 삼십 초 만에 커피 한 잔 완성됐습니다. 이거 추천 레시피대로 그대로 내린 겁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피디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둘 다 좀 진하게 마시는 스타일이어서 밍밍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나만의 추측인데 드립백을 드시는 분들은 초보자분들이 비율이 훨씬 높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커피를 좀 연하게 드시거나 뭐 그런 비율이 느낌적으로 높아서 아마 기준 레시피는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
아니, 내가 전에 어디서 본 거는 드립백은 원래 종이컵 기준으로 나왔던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잠기게 돼. 그냥 종이컵 이백 밀리리터 가까이 채우면은 거의 그냥 다 잠기거든. 그 상태에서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를 기다렸다가 빼고 마시라고 하더라.
음, 그럼 티백이랑 거의 좀 반반 섞인 레시피네.
드립백을 동일한 걸 하나 더 준비해서 이번엔 아예 저희가 추출이 끝난 다음에 한 일 분 반 정도 더 담궈놨다가 우러나오도록 담궈놨다가 한번 마셔볼게요. 종이컵 기준으로 물이 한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요, 보통. 그러면 이제 우리가 드립백을 까서 종이컵에 걸고 물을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부은 다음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물에 드립백이 잠기게 되겠죠? 그럼 이 잠긴 상태로 한 이 분 정도 우려내듯이 기다렸다가 한번 커피 맛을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담궈지니까 수면이 올라와서 이 정도로 종이컵이 꽉 차게 돼요. 그럼 이 상태로 저희가 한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우러나기를 기다렸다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만의 방법, 저희만의 레시피로 내린 드립백 한번 맛보겠습니다.
향이 더 진해.
음, 향은 훨씬 진한 것 같아요. 음, 향미가 확, 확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네.
맛이 훨씬 진해졌다 이런 느낌보다는 커피 향 같은 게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사실 그냥, 그냥 주면은 그냥 드립으로 내렸다고 해도 믿을 것 같은 맛인데? 음, 진짜로 내가 집에서 저울로 재서 핸드드립 내려도 이런 맛 나. <laughs> 내가 드립을 못해서 그런가? 간편 커피가 뭐 핸드드립에 비해서 맛이 현저히 떨어진다 이런 거는 솔직히 잘 못 느끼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맛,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번에는 요즘에 많이들 관심 가지시고 찾아보시는 커피 티백이에요. 티백은 뭐 다들 녹차 티백으로 흔히들 접하셔서 알고 계실 텐데 말 그대로 티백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시죠? 이렇게 꼬다리 나와 있고 이렇게 넣어서 물, 뜨거운 물 부어서 마시는 커피예요. 이건 드립백보다 사실 더 간편해요. 레시피대로 한번 해볼게요. 커피 티백을 준비하고 컵 안에 담아주세요. 구십육 도의 물을 넣으라고 돼 있어요. 아까 구십사 도였는데 더 뜨거울 때 넣어야 되나 봐요.
좀 더 뜨겁게?
아니, 지금 백 도, 지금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넣고 저희가 이제 물을 백팔십에서 이백 동일하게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종이컵 빈 거 하나 주실래요? 저희가 공교롭게도 저울이 딱 곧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거 백팔십 딱 꽉 채워가지고 넣을게요. 이렇게. <laughs> 이 정도에 똑같이 넣으면 되겠지 그럼? 자, 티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조금 잘 우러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레시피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막 삼 분에서 오 분 정도까지 더 냅뒀다가 마시라고 써있는 것들도 있는데 여기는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있으라고 하니까 지금 한 이 분 정도 더 타이머를 재서 지금 이거는, 어, 한 총 삼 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저어주면서 티백을 담궈놨고요. 우러나온 커피예요. 어, 향은 확실히 다른데? 드립백으로 내린 거랑?
이게 왜 가볍지 더?
약간 뭔가 과일향 같은 게 좀 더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건 왜 미분이 느껴지지?
이게 아마 거의 에스프레소 머신 정도 그 분쇄도로 얇, 얇게 갈려 있을 거야. 이거 우려놔야 돼. 난 드립백이 좀 더 맛있다.
어. <laughs> 아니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향은 좋은데 잡다한 맛이 난다 해야 되나?
이것도 맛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드립백이랑 비교를 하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티백 커피의 장점은 드립백보다 훨씬 더 간편하다. 그냥 사실 뭐 저어주고 이런 건 초반에 좀 하다가 한 삼, 사 분 냅두고 그냥 제거하고 바로 마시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같은 동일한 웨이브온 블렌드 원두로 만들어진 이번엔 캡슐을 한번 추출해 볼게요. 캡슐은 이제 보통 저희가 이런 가정용 머신으로 추출을 하게 되면 어, 이 안에 원두가 한 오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 리스트레토 기준으로 이십오 밀리리터 정도가 추출이 돼요. 그래서 이십오 밀리리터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어, 비슷한 비율로 환산을 했을 때 가득 전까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물을 채워가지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아. 마지막으로 캡슐 추출해봤습니다. 지금, 어, 리스트레토 기준으로 내리니까 종이컵에 한 사분의 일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저희는 동일하게 뜨거운 물로 비율을 맞춰서 한번 마셔볼게요.
아 이거는 다른 맛인데?
원래 너무 미지근한 물이 나왔나? 일단은 그 드립백이나 티백에서 나왔던 그 풍미? 향미 같은 게 확 눌러진 느낌이에요.
어 맞아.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더 진한 맛은 강조된 느낌? 캡슐로 제조되는 과정에서의 이제 향미가 또 변화가 됐을 수 있고, 추출되는 과정에서 또 한번 변화가 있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캡슐 커피는 아이스로 <laughs> 마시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스로 먹을 때는 오히려 이런 묵직한 맛들이 좀 강조가 돼도 시원하게 그냥 넘기면서 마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따뜻하게 마셔보니까 확 차이가 많이 체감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딱 같은 원두를 가지고 동일하게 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제 확실히 제품군마다 어떤 게 더 맛있고 이런 거는 확실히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나는 캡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캡슐 안에서 뭐 캡슐도 바꿔가면서 드시고 할 때 그 안에서는 사실 뭐 이 정도면은 맛있지 이렇게 말 이야기하고 만족하시게 드실 수 있는데, 사실 이 캡슐을 쓰시는 분들이 드립백이나 티백으로 넘어오는 것 자체도 아예 다른 분야하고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 우리가 앞서 말했던 드립백이나 티백 같은 커피는 조금 더 원두나 이제 뭐 핸드드립이나 이런 원두를 내려 드시는 방식에 조금 더 가까운 방식이고, 이건 아예 다른 간편 커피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간편 커피를 저희가 맛을 봤습니다. 티백이 있었고요, 드립백이 있었고 캡슐 커피가 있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맛있는 순위는 드립백, 티백, 캡슐이었던 것 같아요. 반대로 간편도는 캡슐, 티백, 드립백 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간편도와 맛이 약간 반비례한 느낌이다. 오늘도 이렇게 재미난 뭐 흥미로운 콘텐츠로 한번 <laughs> 인사를 드려봤는데,
<laughs> 아니, 말을 그렇게 한다고 그런 컨텐츠가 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사실 근데 꽤 괜찮은 콘텐츠였던 것 같고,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댓글에 남겨주신 아이디어들이나 이제 요청하시는 것들 다 저희가 적어두고 하나씩 이제 체크하면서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우여곡절 끝에.
와, 오늘 역대급이었어.